올려! 지금이다! 아, 안돼, 안돼. 오, 야, 야, 뭐야, 뭐야. Nice!
<laughs>
Bitches!
오오오오.
야야야야야, 이거 밖에서 좀 진짜 레전드다. 기름 있지? 야야야!
야, 우리 우리 우리만의 장소로 가자. 여기 여기 정반대쪽 입구로 가자. 정반대쪽 입구.
아니, 야, 나 이대로 집 간다.
<laughs>
와, I can go everywhere. 거가.
오케이. Nice. 일단 집 가서 내가 너 태워줄게.
거기서 죽어도 죽는 날이 있어도 거기서 죽자고. 응?
음.
우영아, 죽는 날이 있어도 우리 집에서 죽어.
오케이. 그니까 착륙 잘해봐. 내가 맨몸으로 갈게. 승리 태우러. 어제 헬기 두 개 있으니까.
<laughs> 씨발 겨우 탈출했네.
아, 미, 맥시무스 진짜 얘 무서운 애다.
어, 페달 들고 씨발 하루 종일 그 지랄하고 있어.
집 어디지?
바로, 바로 아래, 바로 아래. 천천히, 천천히. 그니까 아무것도 안 누르면 그 자리에서 고정되거든, 헬기? 천천히 하는 거 알지? 어어, 좀 높여야 돼. W, W. 어. 아! 어, 야, 너무, 너무, 너무 돌았어, 너무 돌았어.
나 지금 고개가, 고개가 절로 돌아가서 그래, 뭐야.
아, <laughs> 뭐야, 개새끼야. W, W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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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
음, 아니야, 아!
아니, 올리라고! 아! 아우.
청년, 지금 어제 상륙 성공.
장,
상륙 성공.
장성공. 장성공, nice. 템 나와, 씨발.
아, 나 아저씨 너무 오래돼서 못하겠어. 뭐야, 어떡해. 너무 오래돼서 착륙 안 돼. 나 내가 착륙 좀 했는데? 나 트레이니아도 됐는데, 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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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집까지 왔다. 진짜 씨발 새끼들 떨고. 아, 씨, 나 또 뒤졌다.
Nice!
뭐야, I'm so proud of me. 할 것 같아, 씨발.
맥시무스.
빨간색 빨간색 패딩에다가
진짜 무섭. 진짜 무섭다, 새끼.
가죽 바지에 헤드셋.
아, 너, 너 안 되잖아, 씨발, 병신아. 너가 어떻게 왜 가? 저기를. 운전도 안 되는데.
아, 돼. 미안. 나 사실 연습하고 왔어.
아, 개소리야.
폐관수련 하고 왔다.
아, 씨발, 내 인생에서.
아, 보여줄게. 보여줄게. 보여줄게.
내 승민 구출 작전하고 올게.
<laughs>
아, 너 풀로장으로 가지마. 너 죽으면 어떡하려고.
주차장으로 나가. 아, 근데 저기 주차 잘못해놔가지고.
아, 내가 갈게, 도현. 나 진짜 믿어.
아, 못하잖아, 씨발. 거기서 거기 내려오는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걸렸는데, 씨발, 어떻게
아니, 조심히 한 건, 조심히 한 거고. 갈게.
하겠어. 아, 자, 가져와, 너. 아, 씨. 몇 개 챙겼어?
이백오십 개.
아, 왜 이렇게 많이 챙겨? 너 뒤질 건데. 아, 씨발, 씨. 아, 씨발, 아, 야, 너, 야, 나가.
왜?
이 팀에서.
터짐?
아, 너 그냥 꺼져라, 너가. 어, 터트려, 아, 진짜,
<laughs>
왜 더 터
씨발, 운전 존나 못해, 이 새끼, 그냥.
핵 핵이 터짐?
어. 아니, 갖고 왔는데, 여기서 조금 더 못 가, 씨.
아이 shut up fucking.
와, 이 새끼 스크랩, 씨발, 이천 개 먹었어.
저걸려면 이백오십 개 더 쳐놓으니까 이백오십 개 쳐놔가지고 저걸려도 씨발 오백 개 먹음. 와, 쟤 개새끼다 이거. 진짜 존나 못하. 왜 하냐 너 씨발. 아, 갑자기 사람 인간 혐오와 막. 아, 나 진짜 극혐이야. 나 지금 헬기를 몇 대를 해먹는 거야, 씨. 야, 너 오일이구 주차도 안 되겠다.
어, 사실 안 돼. 아니, 네가 자꾸 나한테 못한다고 못한다고 계속 그거 도발만 안 했어.
없어서.
내가 저거 안 했지. 오기가 생기더라고.
진짜, 진짜 존나.